안녕하세요. 지식 편집자 김철호입니다. 쓸데 있는 말공부, 이번 시간에는 신체, 즉 몸과 관련한 말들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효경에 이런 대목이 나오죠. 신체 발부 수지부모라, 불감회상 효지시하라. 몸과 머리털과 피부는 부모에게서 받은 것이니 감히 훼손하거나 상하지 않는 것이 효의 시작이다. 여든이 넘으신 저희 어머니도 제가 전화를 드리거나 하면 가장 먼저 물으시는 게 몸은 괜찮으냐, 아픈 데는 없냐 하는 겁니다. 이 동아시아의 옛 현인들도 부모가 자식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몸 건강이라는 걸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신체는 몸이죠. 그런데 왜 굳이 신과 체 두 글자로 표현했을까요? 자, 신체에서 신과 체가 어떻게 다른가, 과연 다른가 알아보기 위해서 문제를 한번 몇 개 풀어볼까요? 자, 왼쪽에 두 낱말이 있고요. 오른쪽에 다섯 낱말이 있습니다. 서로 어울리는 것들끼리 한번 줄을 그어서 연결해 보세요. 자, 인체도 사람의 몸이고 인신도 사람의 몸이죠. 그런데 여러분 직감적으로 인신은 공격, 그리고 매매하고 어울리죠. 인신공격, 인신매매. 근데 인체는 해부, 구조와 어울립니다. 자, 이는 공통이니까 차이는 신과 체에서 나온 거겠죠. 좀 더 간단한 문제를 하나 풀어볼까요? 자, 아들은 어머니의 시신을 혹은 시체를 끌어안고 오열했다. 어느 쪽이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시나요? 확실히 시신이 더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왜 그럴까요? 자, 오늘 주제는 신체에서 몸신, 몸체 이 둘이 서로 어떻게 다른가, 이게 오늘 주제인데 답을 찾기 전에 문제 하나만 더 풀어보죠. 이번에도 줄긋기입니다. 자, 나신을 나체를 요 두 표현과 그리는 화가 엿보는 사내 서로 어울리는 것들끼리 한번 이어보세요. 다 푸셨나요? 자, 제 풀이는 이렇습니다. 네, 이 문제에서 나신 앞에 여인의라는 말을 넣었고 나체 앞에 모델의라는 말을 넣어서 읽어보면 그 차이가 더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자, 그렇다면 여인의 나신과 모델의 나체는 어떻게 다른 걸까요? 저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신에는 사람의 인격이 들어있습니다.
반대로 체는 단순히 사람의 몸뚱이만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나신은 당사자가 전혀 공개할 마음이 없기에 결코 남의 눈에 띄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나체는 남자든 여자든 당사자가 처음부터 남 앞에 드러내기로 마음먹은 거죠. 그냥 몸뚱이일 뿐이니까요. 자, 신은 단순히 몸을 넘어서 그 안에 담긴 정신이나 인격 같은 것을 두루 포함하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사람 그 자체죠. 그래서 앞에서 어머니에게는 시체보다 시신이 더 어울렸던 겁니다. 반대로 시체는 사람의 몸뿐만 아니라 동물의 사체까지 두루 가리키는 말이죠. 그래서 사람한테 쓰면 낮추는 느낌이나 허투루 대하는 느낌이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신과 체의 차이는 언제부터 생겨난 걸까요? 자, 앞에서 나왔던 신체 발부 수지 부모에서 신은 원래 머리와 몸통을, 또 체는 팔과 다리, 즉 사지를 가리키는 글자입니다. 이 둘을 합쳐서 사람의 몸 전체를 표현했던 거죠. 자, 우리 머리에는 지성을 품은 뇌가 들어있고 우리 몸통에는 감성의 원천인 심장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서 지성과 감성을 뺀다면 뭐가 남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헌신, 투신, 분골쇄신, 살신성인, 소신공양 이런 여러 말에서 신은 단지 몸이 아닙니다. 네, 퇴사하면서 에, 사직서에 일신상의 이유로 이렇게 적었을 때 여기서 일신이라는 게 그 당사자가 몸이 다쳐서 아파서 그런 건 아니겠죠. 신변에 어떤 일이 생겼다는 거예요. 망신을 당했다 할 때 몸이 만신창이가 됐다는 게 아니겠죠. 사회적 체면, 명망 이런 인격체 같은 것이 손상을 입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체는 어떨까요? 자, 체자 왼쪽에 뼈 골자가 있어요. 원래 소의 어깨뼈와 밑에 잘라놓은 고깃덩이를 그려놓은 모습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 글자에는 정신 같은 게 없었던 거죠. 그래서 사람의 몸을 떠나서 동물한테, 또 보실 것처럼 다른 일반 사물에 넓이 두루게, 두루 쓰이게 된 겁니다. 체가 얼마나 넓은 다양한 말에 쓰였는지 잠깐 살펴볼까요? 자, 생체, 생명체, 생물체. 아직까지 사람 냄새가 조금 납니다. 그런데 체액, 체지방, 체호흡, 체열. 동물로 간 것 같아요. 수정체, 염색체, 뇌하수체가 되면은 사람 냄새가 안, 거의 안 납니다. 병원체, 항체, 면역체.
살아있는지조차 헷갈리죠. 자, 그리고 마침내 생물체에서 생마저 떨어져 나갑니다. 그러면 생명이 없는 물체가 되죠. 그래서 고체, 액체, 기체 되죠. 사면체, 곡면체, 구체 같은 입체도 됩니다. 도체, 부도체, 또 그 사이에 반도체도 되죠. 하늘로 올라가면 천체도 됩니다. 그리고 체는 사람의 생각의 영역으로 들어오게 돼요. 대체, 무슨 말이야? 도대체, 무슨 말이야? 할 때 전부 체예요. 그리고 주체, 객체, 이런 철학적 개념도 체가 쓰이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시신이 더 어울린다. 그런데 거기다 시체를 썼다고 해서 틀렸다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말에 정답, 정확 이런 개념은 저는 불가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정확은 없어도 적확은 있습니다. 과녁이란 얘기죠. 자, 양궁 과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령 앞에 나왔던 어머니의 주검과 관련해서는 이런 과녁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시체나 사체도 빵점은 아니에요. 하지만 십 점보다 못하죠. 팔 점짜리, 구 점짜리에 만족하지 않고 정중앙의 십 점짜리에 맞추려는 노력, 언어에선 이게 중요합니다. 물론 이런 말과녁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언어 경험이 다르고 그에 따른 언어 감각이 다르기 때문이죠. 여기 그린 건 저만의 과녁이에요. 중요한 건 나만의 말 과녁을 만들어서 과연 어느 게 십 점짜리의 표현일까 하고 고민하는 자세입니다. 말이라는 게 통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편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어차피 하는 말인데 말은 생각에서 나오잖아요. 생각을 조금 촘촘하게 하면 좀 더 말도 촘촘하게, 말씀드린 대로 적확하게 나가고, 그러면 듣는 사람들이 좀 더 척 바로 알아듣고 좀 더 효율성 있는 언어 생활이 되지 않을까. 또 말에 대해서 생각하는 과정에서 생각하는 훈련도 되잖아요. 사람은 생각하는 존재 아닙니까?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자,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많이 들어보신 말이죠. 대학에 나오는 너무나 유명한 말입니다. 여기서 수신이 뭘까요? 몸신? 신체 수련이 아니죠. 인격 수양입니다. 즉 사람의 품격을 높이는 데 힘쓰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수신이라는 말은 결코 박물관에 넣어둘 이천오백 년 전 개념이 아닙니다. 사람한테는 체력을 단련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심신, 즉 마음과 인격을 닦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지식 편집자 김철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평생학교.